안녕하세요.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십이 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시작하기 전에 최근 주식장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힘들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자, 지금은 시총이 높든 낮든 일제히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는 장세입니다. 글로벌적으로 대외적인 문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 증시 역시 당연히 계속해서 이렇게 누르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럴 때일수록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항상 그 시기에 맞는 이 투자 전략을 짜셔야 합니다. 자, 만약에 주식장이 좋다고 수익을 내고 안 좋다고 수익을 못 내면 이건 잘못된 방법이라는 거겠죠. 저 또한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자리까지 온 만큼 저도 어려운 시기에 많은 이 전문가들에게 도움을 받았습니다. 최근 이렇게 장세가 안 좋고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저 또한 이 도움을 나눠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셔야 될 건 이 방망이 좀 짧게 잡으신다 생각을 하시고 단타 그리고 이 단기 위주로 포트를 구성하셔야 합니다. 저 또한 매일 이렇게 오전에는 이 시초가 매매, 오후에는 이 종가 매매로 딱 하루에 이렇게 두 번만 단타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자, 수익은 보시다시피 항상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방법이 뭐냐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간단합니다. 자, 남들이 좋다고 이렇게 고점에 올랐을 때 따라 사시는 게 아니라 당장에 오늘의 이 주도 섹터 그리고 이 내일의 주도 섹터를 미리 선점을 하셔서 이 진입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다들 당연히 이 본업도 있으시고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올라갈지 내일은 또 어떤 주도 테마가 올라갈지 미리미리 캐치하시기 어려울 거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런 시기를 겪었고 저는 이제 이 본업이 트레이더로서 제가 이 도움을 받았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이 도움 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타나 단기로 타점을 잡으시는 건 당연히 이 스윙 그리고 이 중장기 관점이랑은 완전 다른 관점으로 보셔야 합니다. 최근에 엄청난 이런 급등락 변동성을 보여주던 테마가 어디죠? 이 사료주죠. 이런 테마주들은 올랐을 때 고점에 진입하시는 게 아니라 단기 눌림목 이 관점에서 진입을 하셔야 합니다. 제가 최근에 들어갔던 종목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식품 사료주죠. 이 한탑이라는 종목인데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을 시켜놓고 지금 여기서부터 거래량도 없이 이 특별한 악재도 없이 이렇게 빠져버렸죠. 자, 이 부근, 이 부근이 명치타점이라는 겁니다. 딱 이날 오월 십삼일 종가로 진입을 해서 정확하게 딱 이틀 만에 육십 퍼센트 챙기고 나왔죠. 이 휴림 로봇도 똑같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삼성 관련해서 로봇 관련주들 강세를 보이면서 대장주로 가고 있었는데 거래량도 줄어들면서 없이 이렇게 단기 눌림목짜리 나와줬죠. 자, 이건 오월 십육일 시초가로 매매를 진행을 해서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겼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주 소통방이 있는데 똑같이 추천드렸죠. 자, 한탑 제가 오월 십삼일에 종가 매매 진입하시자, 오월 십육일 휴림로봇 이 시초가로 진입을 하시자 똑같이 이렇게 추천을 드렸죠. 자, 많은 분들 감사하다고 하시고 정원식 이분은 특별히 실제로 계좌 인증도 해주셨습니다. 물론 저도 이렇게 천오백만 원 이상 수익을 벌었지만 이분은 저보다 더 수익률을 크게 벌어 가셨죠. 자, 이 정원식님 최근에 이 퇴임을 하시고 장사하기는 겁이 나시고 지인분들 다들 이렇게 주식한다 주식한다 하시니까 자기도 발 들이셨다가 거의 이렇게 반토막까지 가셨다고 하셨는데 정말 이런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냐며 너무 고맙다고 해주시는데 이렇게 다들 수익 챙기실 때마다 제가 다 고맙고 뿌듯합니다. 이렇게 이 주식이라는 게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운 거지만 누군가에게는 지금이 이 기회의 땅, 이 기회의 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이에요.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수익 챙기신 분들 고맙다고 이렇게 커피나 상품권 같은 것들 보내주시는 분들 계시는데 감사하지만 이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저는 이 돈은 제가 있을 만큼 있는 사람이고 말씀드렸다시피 저 또한 힘든 시기를 겪었었던 만큼 이 선한 영향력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니 여러분들도 저한테 이런 도움 받으셔서 주식시장에서 자리를 잡으시면 지금 힘든 시기 꼭 기억하시고 다른 어려운 분들 이렇게 도움 주시면 됩니다. 자, 항상 이런 도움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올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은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주식 너무 어렵게 하지 마세요. 물론 요즘 유튜브에서 이상한 막 사칭하시는 분들 많으시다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 사칭하셔서 뭐 리딩 업체라든지 제 종목들 발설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런 사람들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 수익은 따라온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장난 전화 한 번씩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이 상단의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절대 장난 전화 같은 건 하지 마시고, 자, 이번 기회에 이렇게 수익 좀 챙기시고 주식장이 빠진다고 이 수익을 못 챙기는 게 절대 아니다 라는 이런 인식 좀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랑 같이 이런 추천주들도 받으시면서 소통도 하시고 실시간으로 매매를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으로 문자로 숫자 일 또는 종목 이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그냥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제 개인 번호니 밤늦은 시간에 시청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텐데 새벽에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에 바로 이렇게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어려울 때 같이 힘을 합치는 게 우리 민족의 가장 큰 특징이죠. 자, 이럴 때일수록 이 도움 받으실 건 받으시고 소통도 하시면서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이 성공 투자 하실 수 있는 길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쌍방울 그리고 광림, 최근에 이 쌍용차 예비 인수자가 케이지그룹으로 선정이 되면서 자, 이렇게 일제히 하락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자, 지금 이제 끝난 거냐? 딱 말씀드릴게요. 절대 아닙니다. 자, 이제 예비 인수자가 선정은 되었지만, 자, 이제 이 쌍용차 인수전이 이 차전에 돌입을 한 모습이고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라는 겁니다. 자, 이 이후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앞으로 이 쌍방울과 광림 신규로 진입을 해도 되는 부분인지, 그리고 단기적인 이 매도 포인트는 언제가 될 건지까지 제가 다 준비를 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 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이 차전이 시작되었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지금 이 쌍용차 인수전은 이 스토킹 호스 방식으로 진행이 되죠. 이 스토킹 호스 방식이 뭐냐? 예비 인수자, 이 예정자 케이지그룹이죠. 자, 얘들과 조건부 투자 계약을 먼저 체결을 하긴 해요. 자, 하지만 다시 한번 이 공개 입찰을 진행을 해서 최종 이 인수자를 확정하는 방식이죠. 자, 이 공개 입찰 때 우리 이 쌍방울 그룹들 아직 이 쌍용차 인수 포기하지 않았죠. 자, 다시 한번 인수전에 참여를 하면서 더 높은 인수 금액을 제시를 해버린다면 최종적인 인수자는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 있죠. 쌍방울 그룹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막판 뒤집기 놀이나. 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최근 이 쌍방울 그룹에서 이 쌍용차 인수전 참여 의사를 밝혔던 이 케이지그룹과 이 파빌리온 얘들이 컨소시엄을 구성한 것은 입찰의 담합에 해당하는 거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 법원에 효력금지 가처분을 신청할 예정이다 라고 밝혔죠. 자, 이 쌍방울 그룹에서는 얘들이 두 기업이 상당히 거슬리는 거죠. 자, 개별적으로 인수에 참여를 해야 하는데 같이 이렇게 담합을 해버려서 예비 인수자 선정을 따냈다. 자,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건데, 자, 법원에서 이걸 받아들이던 안 받아들이던 이제는 쌍방울 그룹에서 이 쌍용차 인수 포기하지 않았다. 자, 다시 한번 진행될 이 공개 입찰 때 케이지그룹보다 더 많은 인수금액 써낼 자신 있다라고 밝히고 있죠. 자, 쌍방울 그룹은 처음에는 이 자체적으로 인수금액을 조달하려고 해왔었는데, 자, 이제는 이 컨소시엄에 다른 기업들, 회사들 참여를 시켜서 이 규모 키워서 이 입찰 금액 훨씬 크게 내겠다라는 의지까지 표명하고 있죠.
자, 이 쌍방울 그룹 쪽으로 이 컨소시엄 참여를 원하는 기업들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이 쌍방울 그룹들 아직 끝난 거 절대 아니고 이제는 이 차전이 시작된 거일 뿐이다 라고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말인즉슨 지금 쌍방울 광림, 자, 지금 이 시점에서 이 방향성을 명확하게 잡고 오히려 이 저점에서 비중들 늘려간다면 이 추가적인 수익률까지 수익 극대화를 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쌍방울 광림, 이 쌍용차 인수전 테마로 엄청난 급등과 하락, 이런 변동성들 굉장히 크게 보여줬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끝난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이 쌍용차 인수 테마로 들어온 자금 그리고 이 세력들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절대 안 끝낼 거예요. 이 말인즉슨 앞으로 먹을 수 있는, 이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많다라는 건데, 자, 그럼 우리 여러분들 어느 시점에 신규로 이 진입을 해야 할지, 그리고 단기적으로 어느 시점에 이 매도를 해야 할지 고민이 굉장히 많이 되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나와 있죠. 자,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으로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정확한 이 목표가 그리고 중요한 이 대응 구간들, 자, 또한 이 쌍방울 광림뿐만 아니라 이 쌍용차 테마가 이 차전에 돌입한 만큼 아직도 현재 진입 유효한 이 종목의 타점까지 제가 대가 없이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무료로 이렇게 공유해 드리는 부분이니 우리 여러분들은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